예, 안녕하세요. 스포츠를 털어드리는 남자 스털남의 털보입니다. 자, 오늘은 십이월 일일 일요일이죠. 오늘 십이월 일일 일요일 아침 세 경기 준비해 왔고요. 한 경기는 농구 엔비에이고요. 나머지 두 경기는 NHL 아이스하키, 미국 아이스하키 두 경기 준비해 왔습니다. 일단 경기할 팀들 볼, 먼저 볼게요. 자, 첫 번째는요, 아홉 시 경기죠. 디트로이트 대 필라델피아 농구입니다. NBA. 자, 두 번째 경기할 팀은요, 엔에이치엘이죠. 아이스하키 세인트루이스 대 필라델피아. 자, 세 번째 경기할 팀은요, 자, 똑같은 엔에이치엘입니다. 아이스하키 피츠버그 펭귄즈 대 캘거리 플레임즈, 이렇게 세 팀 준비해 왔습니다. 자, 일단은 예상 경기 내용 볼게요. 자, 첫 번째 팀입니다. 자, 엔비에이죠. 디트로이트 대 필라델피아. 자, 직전 경기 인디애나를 확실하게 제압하고 온 디트로이트, 최근 퐁당퐁당 승률이지만 확실히 득점력이 많이 좋아졌습니다. 반면 이 연패를 달리고 있는 필라델피아는 어, 거기에 승이 너무 없습니다. 두 팀 상대 전적은요, 필라델피아가 압도를 하지만 디트 또한 무시할 수 없는 팀이라는 거. 거기에 필라델피아는요, 현재 엠비드와 폴 조지가 오늘 경기에 출전할지 안 할지를 모르는 상태입니다. 엠비드만 나와줘도 이 경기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는 경기가 될 확률이 높-, 높아지지만 안 나올 수도 있다는 거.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 경기는요, 승패를 따진다기보다는요, 어, 예상외로 사-, 기준점이 좀 많이 낮아요. 이백십팔 점 오 점이죠. 어, 승패를 따지기보다는 최근 득점이 좋아진 디트로이트를 한번 믿어보고요. 음, 이백십팔 점 오 점 기준으로 오버를 보는 게 현명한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 경기죠. NHL 세인트루이스 대 필라델피아. 자, 원래는 제가 아이스하키는 방송을 잘 안 했어요. 근데 하도 신청이 많이 와가지고 지금 이제는 아이스하키도 이제 방송에 넣을 겁니다. 자, 최근 잘해주고 있는 세인트루이스 이 연승 중입니다. 어, 비닝턴, 어, 여기 오타가 있네요. 비닝턴입니다. 빙링턴이 아니라 비닝턴과 호퍼 두 골리가 최근 굉장히 잘 막아주고 있어요. 어, 이 직전 경기, 경기 같은 경우는 세인트루이스 같은 경우는 거의 점수를 안 줬죠. 삼 대 영인가? 그렇게 이겼어요. 골리가 잘 막아주고 있고요. 또 세인트루이스 같은 경우는 득점도 조금씩 조금씩 살아나는 추세입니다. 그리고 필라델피아도요, 거의 세인트루이스와 비슷합니다. 이 연승 중이고요. 똑같이 득점력이 조금씩 살아나고 있지만, 어, 이 경기, 오늘 경기는요, 세인트루이스의 골리가 이제 비닝턴이 두 경기 연속으로 출전을 하게 됐, 됐습니다. 두 경기 연속으로 출전을 하는데, 이 비닝턴이 좀 굴곡이 있는 선수예요. 그러다 보니까 오늘도 전 경기처럼 잘 막아줄지 좀 의문이 가고요.
또 필라델피아 오늘 골리 콜로소프는 실점률이 좀 있는 골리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두 팀도 비슷비슷하지만, 음, 골리들의 이슈로 인해서, 어, 승패를 따지기보다는요, 기준점 오 점 오 점 기준으로 오바를 보는 게 좀 더 현명할 것 같고요. 오늘은 왠지 골잔치가 좀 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경기죠. NHL 피츠버그 대 캘거리. 자, 피츠버그는요, 최근 연패를 계속하다가 이 연승 중입니다. 최근 이 연승 중이고요. 하지만 이제 득점률이 너무 아쉽죠. 거의 득점을 뭐 일, 이 점 수준으로 저득점으로 득점을 하고 있고요. 반대로 질 때는 실점률 또한 엄청나게 높습니다. 점수를 많이 주고 있어요. 질 때는 피츠버그는. 반면 캘거리는 반대로 연승을 하다가요, 최근 삼 연패 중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승이 귀해졌어요, 캘거리는. 그리고 오늘 이 경기는요, 어, 연승 중이지만 실점률이 좀 높은, 상대도 실점률이 좀 높은 피츠버그와 최근 승이 귀해진 캘거리의 두 팀이 맞붙는 경기가 되겠는데요. 상대 전적은 캘거리가 조금 앞섭니다. 아주 조금 앞서요. 하지만 피츠버그의 저조한 득점력과 또 많은 실점률을 저는 못 믿겠어요. 그러므로 그런 쪽에서는 좀 무난한 캘거리 승을 보는 게 좀 더 합리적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십이월 일일 아침 경기 이렇게 세 개 준비했고요. 제가 이거를 방송을 떠가지고 올렸는데 그 영상이 지워졌어요. 그리고 지금 다시 방송을 떠서 올린다는 점, 좀 늦게 올린다는 점 사과드리고요. 일단은 구독 알림을 박아주시고 제 영상이 새로 업로드 되는 거 바로바로 받아볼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전 갈게요.